날씨가 참 화창하고, 밖에서 들려오는 새소리가 참 마음을 평안하게 해준 것 같습니다. 음, 참 집에 내려오면 참 부모님도 계시고, 또그 서울에서 자취하고 있는 집과는 그또 다른 그런 참 진짜 집에 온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게 참 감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민숙이 7장, 8장입니다. 7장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계수함을 받은 자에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에 있는 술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에게 술레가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인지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지임대로 해막 봉사에 쓰게 할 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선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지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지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임은그 어깨로 메는 일을 하는 까닥이었더라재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안민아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이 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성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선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 1 3 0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순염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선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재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 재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아 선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루우벤 자손의 지휘관 스데올의 아들 엘리스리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길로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 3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소두 마리와 순냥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의 자손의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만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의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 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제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 아들 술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각 자손의 지휘관 두엘의 아들 엘리하사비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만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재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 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엘브라임 자손의 지위관 안미우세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 3 0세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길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순념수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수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우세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다. 여덟째 날에는 문하스의 자손의 지휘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만 하나라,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도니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 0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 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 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도온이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단자선의 지휘관 암미사때 아들 아이에셀의 아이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헌물도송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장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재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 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사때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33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이라, 아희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길로1 3십세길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세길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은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숫양한 마리이며 속재 제물로 숫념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숫냥 다섯 마리와 숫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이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 이 열둘이요 은바리가 열둘이요 금그릇이 열둘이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2두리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1 3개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가 12마리요 순양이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순양이 12마리요 그소재물이며속재재물로순념소가 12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가 24마리요 순양이 60마리요 순념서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순양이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림바 제단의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때 증거계 위속죄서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8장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심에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고속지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숯송아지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소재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숯송아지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두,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을 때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아멘. 추석 연휴 너무 편하게 쉬지만 않고 쉬는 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말씀도 가까이하고 더 기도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